안녕하세요, 깜순입니다. 오늘은 저번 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네온테트라 암수 구분하는 거를 영상으로 촬영해서 보여드릴 거예요. 근데 이게 얘네들이 워낙에 작다 보니까 지금 영상으로 이렇게 바로바로 개체를 보여드리면서 이제 설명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, 이제 개체들을 제가 한 마리씩 찍어가지고 사진으로 비교를 하면서 보여드릴 건데요. 일단 먼저 수컷 개체는 지금 여기 나오는 사진처럼 생긴 애들이 지금 수컷인데, 일단 기본적으로 똑같이 먹어도 좀 살이 덜 찐다 그래야 될까? 그러니까 복부가 훨씬 좀 평평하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. 그 다음에 위에 녹색 그 파란색 선 있잖아요. 이 파란 선이 좀 훨씬 직선에 가까워요. 암컷 개체 같은 경우는 알배가 차면은 척추가 조금씩 영향을 받아서 휘어 보이는데, 수컷 개체들 같은 경우는 잘 휘는 일은 잘 없고요. 그 뒷지느러미 쪽에 보시면은 얘들이 조금 더 훅 같은 게 하나가 생기거든요. 약간 가시 같은 게 하나가 더 발달을 해서 이거 갖다가 나중에 번식할 때 암컷 개체를 자극하는 용도로 쓰기도 해요. 그래서 크게 그거 세 가지를 보시면 되고, 조금 미묘하게는 뭐 애들 발색이 조금 더, 그러니까 빨간 그 몸통에 나오는 발색 말고 지느러미에 나오는 발색들이 조금 더 좀 진하게 나오는 거랑, 좀 성장했을 때 이제 똑같은 사이즈 개체들을 동시에 다 집어넣었을 때 조금 성장이 느린 애들이 보통 일반적으로 수컷이고, 이제 똑같이 그냥 다 한 번에 데려왔는데 또 많이 크는 애들은 대부분 암컷이요. 기본적으로 이제 복부 때문에 더 커 보이는 것도 있고, 이제 알배가 차기 시작하면 훨씬 몸집이 한 2배는 커지거든요. 이제 그런 걸 보고 구분을 하시면 되고, 암컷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나오는 사진들이 지금 암컷 개체들인데, 이제 보면은 파란 선들도 조금 휘어 있고, 저기 여기에 보이는 그 아가미 뚜껑 쪽에 좀 빨간색 있는 거는 저건 그냥 저 개체가 아가미 뚜껑이 없는 기형 개체라 그렇고, 뭐 그 부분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원래. 어쨌든 조금 휘어 있는 파란 선이랑 그리고 더 훨씬 많이 튀어나온 복부, 그 다음에 뒷지느러미 쪽에 조금 약하게 발달되는 가시 비슷한 돌기, 이런 거 정도로 구분을 하시면 되고, 구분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. 그냥 누가 봐도 아, 얘는 이 정도 복부면은 암컷일 수밖에 없겠다. 그냥 물고기를 모르는 사람들이 봐도 왜 얘는 새끼 뱉나? 라는 생각이 드는 애들 있잖아요. 그냥 그런 애들 갖다 넣으시면 산란이 되는 거니까, 이제 그런 애들이랑 그 한 수조 안에서 똑같이 관리를 했을 때 제일 배가 빵빵한 애랑 사이즈는 큰데 배가 조금 홀쭉한 애랑 그렇게 드시면은 대부분 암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이건 뭐 굳이 네온테트라 뿐만 아니라 대부분 많은 물고기들한테서 그런 거니까 그 정도로 알고 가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러면 전 또 다음번에 이제 네온테트라 암수 구분했으니까 산란수조 세팅해야 되잖아요. 이제 산란수조 세팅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